뉴햄프셔 햄프턴 항구. 수많은 배가 오가고 파도는 쉼없이 부서지던 그곳. 이곳엔 한 선장과 한 갈매기가 나눈 16년간의 기적 같은 우정이 숨어 있었습니다. 어느 날 한 마리 갈매기가 선장의 배에 날아왔습니다. 다른 갈매기들과 달리 이 녀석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죠. 선장이 작은 생선을 건네자 갈매기는 머뭇거림도 없이 받아먹었습니다. 그날 이후 갈매기는 매일 선장의 배에 찾아왔습니다. 선장은 그 새를 레드아이라 불렀습니다. 빨갛게 빛나는 눈동자가 특별했기 때문입니다. 그 우정은 하루, 한 달, 그리고 해를 넘어 16년간 이어졌습니다. 새벽의 차가운 항구, 폭풍이 몰아치는 바다, 고독한 조업의 순간에도 선장의 곁에는 늘 레드아이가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물었습니다. 왜 그 새는 다른 갈매기처럼 떠나지 않는 거죠? 선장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 아마도 나를 친구로 여기는 게 아닐까? 그러던 어느 날 레드아이는 다친 다리를 이끌고 나타났습니다. 자유롭게 날던 그 날개는 여전히 펼쳐져 있었지만 땅에 내려앉는 모습은 처참했습니다. 선장은 가만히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. 그는 갈매기를 조심스럽게 안아들고 메인주의 야생동물 구조센터로 향했습니다. 이 아이는 내 친구입니다. 제발 꼭 살려주십시오. 기적처럼 레드아이는 회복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선장의 배로 돌아왔습니다. 하지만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. 레드아이는 짝을 데리고 나타났습니다. 그 순간 선장은 알았습니다. 이 갈매기가 단순히 먹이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정한 유대로 인해 자신을 찾아온 것임을. 선장과 갈매기의 우정은 16년 동안 바다를 지켜온 동화 같은 실화였습니다. 바다는 늘 변하고 계절은 바뀌지만 인간과 동물이 나눈 믿음과 우정은 파도보다 깊고 날개보다 자유로웠습니다. 우리는 종종 묻습니다. 인간과 동물 사이에도 진정한 우정이 가능할까? 햄프턴 항구의 한 갈매기와 선장은 그 해답을 온 세상에 보여주었습니다.